신일 4단 석영관 히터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뛰어난 성능과 안전성을 자랑합니다. 첫째, 온도 조절이 간편하여 원하는 열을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둘째, 과열 방지 및 전도 안전장치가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소음이 전혀 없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습니다. 넷째, 바퀴가 있어 이동이 편리하며 가벼운 무게로 누구나 쉽게 옮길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따뜻하고 조용하다, 안전 기능이 뛰어나다, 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번 겨울 신일 히터와 함께 따뜻하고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